망석이군요, 여기가. 네.
개발자분들이랑 인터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쵸.
저희가 그리고 그 사전에 그 게임 해볼 수 있다고 들어가지고.
네.
저희 일단은 개발실 어느 분이든 굉장히 다 잘하세요. 그래서 그분들하고 한번 플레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가보시죠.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이동해서 그러면은 게임 플레이 한번 해보는 걸로
아, 네, 좋습니다.
네네네.
가시죠. 네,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저희 지금 여기 현장 왔는데 거의 PC방인데?
그러니까요. 아니.
도사님?
네?
도사님 플레이 안 하세요?
네, 저는 너무 overbalance라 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코치해주러 왔습니다.
아, 이게 그래도
아, 이렇게 고인물분이 있으면 듬직하거든요.
그니까요.
네.
튜토리얼이랑 이런 것들은 진행을 한번 해봤는데 사전에 루밍님도 골랐어요, 요원들?
네.
아, 저 다 골랐죠. 누우면 주무기 쓰는 애. 릴리노즈? 릴리노즈.
저는 루나. 저는 혼자 저만 체력 채우려고.
누나.
저는 팀원들 죽으면 강해지는 잭이요.
아, 너무 다 약간 솔플 위주 아니에요?
안 돼, 루밍님이 금방 죽을 것 같아서 까빠로 바꾸려고요.
저희 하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도사님이 조금 챙겨주시면.
네, 제가 많이 이렇게 오더 해드릴게요.
네.
죽을까?
해보죠, 해보죠.
5초 뒤 시작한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희가 선 방어이고요. 권총 정도 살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주기 때문에 아무거나 사시면 돼요.
800원 있네요, 크레딧.
저희 좀 더 많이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희 한 8만 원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3.3 모드.
저희 혹시 이거 팀 킬도 되나요?
팀 킬은 안 됩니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루밍님 앞에 들어갔어.
서로 이렇게 나눠서 가는 거 맞나요?
저 혼자 있는데 이거 어떡하지?
우리가 방어야, 우리가 방어야. 루밍님이랑 나랑 A.
비로 온다.
B로 온다고?
B 맞아요?
B 빼고, B 빼고, B 빼고.
아니요!
안돼!
B 빼고, B 빼고, B 빼고.
풀했네!
미안해!
아, 제가 복수할게요. 아!
비 앞에 있어, 비 앞에, 비 앞에, 비 설치했어.
죽여!
장전, 장전.
아! 아니, 아니, 그좀.
아이고!
칼로 이거 농락 당하셨는데?
감도 조절을 좀 해야겠네.
발소리가 너무 많이 나! 잠깐만요!
안에 있어, 설대 안에 있어.
아, 여기도.
아, 설치하셨네.
아, 갔구나. 아!
아! 오! 아니, 루밍! 와! 뭐야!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여기 한 명만, 한 명만 죽여, 한 명만.
아, 잠깐만! 잠깐만!
하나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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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더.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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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아, 잠깐만, 잠깐만!
아, 근데 터진다,
1대1로 붙어요.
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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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신.
터진다.
1대1로 와, 1대1로 와.
20초 남았다.
잠깐만요.
아, 근데 이게. 아! 나이스!
와!
해체, 해체, 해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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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로, 해체, 해체. 여기, 여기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아, 2초! 제발!
해태키가 뭐야?
와, 이거 해체할 때 걸리지 한 5초 정도인 것 같은데.
아, 까비!
한 7초에서 6초 정도 걸려요, 일반적으로.
MVP 보이시죠?
잘하는데?
이거 직원 우대 아니에요?
아, 그런가?
또 역시.
루밍님 크레딧 얼마 있음?
저 3,900원이요.
와,
와, 루밍님.
아, 뭐 조금 나눠드려요?
차별이네. 네.
필요하시면 뭐 드릴게요.
주세요.
이거 코인 요청해가지고 돈 받을 수 있어.
조금씩. 많이 드렸습니다. 가져가세요.
100원인데요?
A 수비하죠, A 수비.
아, 오케이, A 가죠.
오케이, 오케이. 뭐 막 부서지는데? 저 사람, 사람, 사람.
아, 스캔탄. 뭐야, 뭐야! 뭐야, 폭탄 뭐야!
상대가 우산 깔았어요.
아유, 우산.
<laughs>
아니, 잠깐. <laughs> 뭐가 이렇게 많이.
와, 이거 뭐야, 이거!
아, <laughs> 살려주세요.
뭐야, 이거!
아, 살려주세요.
안 돼!
앞에 적 있어요.
저 P9.
아니 이거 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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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이거 터뜨려, 터뜨려.
와.
와.
아, 나.
와, 루밍 뭐야?
루민 뭐야?
아니, 루밍 좋은데?
나와, 나와! 나오세요.
여기 한국 맵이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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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에 소리 났는데?
오른쪽, 오른쪽. 그 앞에 트럭 있다. 트럭 터뜨려버려. 아, 까비.
아, 까비.
그리고 방금 그 상대가 우산을 깔아버렸어요.
아, 그 터렛.
네.
뭐가 따갑더라고요.
팀 업그레이드도 이렇게 조금씩 해주셔야 해요.
아, 전술 강화를 같이 하는 거죠.
네.
거기 있어요?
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저 그럼 해제합니다.
다 같이 들어가야 해요, 이제.
저 갑니다.
하나, 둘.
가자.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나 해체할게, 일단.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에, 제가 보고 있음, 보고 있음, 보고 있음. 왔어! 아이, 알갈, 알갈!
잡았어.
Nice, nice!
해제하셔야 해요, 해제.
눌렀어. 우리 이겼어.
아니야, 제 바닥에 제.
뭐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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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쏘는데?
Nice, nice!
바닥에서 나 쏘는데. 아!
뭐야? 왜? 왜 페일이죠?
아니, 기절해 있었던 사람이 나 쐈어.
기절해 있어도 권총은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마무리까지 하셨어야 했어요.
아!
B 조용한데?
발소리, 발소리. 여기 뭔가 발소리가 많이 나요.
삼겹살집 안에 있을 수도 있고요.
옥상, 옥상, 옥상. B 앞에 옥상, 잭. B 여기 옥상에 옥상. A랑 B 사이 옥상.
여기, 여기, 여기 누구 활 쏴요? 여기?
나 파쿠르 하는 중.
제가 어그로 끄는 중.
예.
나이스!
나이스! 이거야?
아, 여기 올라갈 수 있구나, 건물.
예! 오.
이거는 우리가 파괴하라네요?
네, 이제 저희가 공격입니다. 저희 한번 저거넛 같은 거라도 한번 써볼까요?
제가 돈 몰아 드릴 테니까 적어도 한번 써보세요.
저거넛이 뭐죠?
8번 눌러서 좌클릭하시면 변신이 돼요.
오, 변신!
와, 변신했어.
VP가
와! 게 없다.
와, 이거 뭐야, 둘째.
오! 든든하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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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또 쏘는데?
오, 누가 화살 소리 나. 어딨어? 아, 저 옥상인가?
저희 침착하게 B로 가볼까요? <laughs> 저거넛이 있으니까.
우리 저거는 죽었는데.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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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저거넛이 깨졌어요?
네.
에?
아니, 멀리서 저격을 쏘는데?
뭐야.
저희 B 설 때 먹었습니다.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어머, 하려면 10초 걸림.
설치 완.
저 보이거든요, 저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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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둘. 삼겹살집, 삼겹살집.
뭐가 이렇게 많아. 뭐가 막 떠. 아!
스캔탄 있으세요.
스캔탄.
나이스.
나이스요.
해제.
누구 해제한다.
나머지. 오, 월 샷 대?
한 명 남았어요.
아, 위에 있다. 옥상에 있다.
옥상? 어디요?
핑.
터트려서 잡아볼까요?
터뜨려 볼게요.
삼겹살집 터뜨려. 와!
오! 예!
잭이 저 끝에서 저격한 거였네. 이게 알려주는 게 좋다. 어디 상대에 캠핑했었는지.
그러니까요.
조심, 조심.
삼겹살집 위에 하나?
삼겹살집 위에?
응, 삼겹살집 위에 하나 있어요.
삼겹살집이 어디더라?
아, 확인.
네, 루밍님이 보시는 거 맞는데 거기서는 사격하기가 좀 어렵긴 해요. 더 왼쪽으로 가셔야 해요.
아, 각도가요?
네.
오, 뭐야?
지금 헬기가 날라와서 터졌거든요. 저희 저기 올라가 보죠.
어? 아, 올라갈 수 있어요?
와, 미쳤다.
와,
와,
와, 개멋있다.
뭐야!
스케일.
와.
여기 사람! 여기 사람, 사람. 여기 한 명.
나 이제 침착하게.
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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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와, 프린!
와!
나이스요. 어디지?
그 기둥 타고 가시면 돼요.
네. 아, 자기장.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 사람들 암살 플레이에 어림도 없지. 바로 저 설치할게요.
네, 제가 위에서 보고 있을게요. 아.
아래 왔다, 왔다, 왔다.
기절?
아, 나이스.
파킬!
오!
Nice!
아니, 둘이 다 하는데? 하나 돈다, 하나 돈다, 하나 돈다!
Nice, nice!
와! 아니, 잘한다.
와! 아, 당연하죠.
와. 아, 이거 내가
아, 까비!
와.
진짜 이겼는데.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다시 공수교대에서 방어입니다.
다시 A로 오나?
어딨지?
여기 들어왔어, A 들어왔어, A 하나 들어왔어.
기절, 기절.
다운.
짤.
옥상 다운.
기절, 기절.
거기 있는 거죠.
오,
아유!
와, 뭐야?
뭐야?
푸린 들어왔어. 휴.
후.
아니, 엄청 잘한다.
네, 게임 한번 해보셨는데 다들 어떠셨어요?
오늘 제가 프리님이랑 루밍님 좀 요청드리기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제가 1kill 했거든요?
몇 티어라 하셨죠?
3tier.
아. <laughs>
웃어요 지금?
상대했던 분들이 이제 개발진 분들이셨잖아요.
네.
네.
MVP 같은 분 선정해 보신다면,
아, 저는 잭.
그 활 계속 쏘시던 분 되게 잘하시던데?
그 잭.
잭? 아, 맞아요, 맞아요.
삼겹살집 위에서 저격하시는데 엄청 맞아 죽었어요, 진짜.
거기서 안 내려와.
그니까요.
그래서 이제 MVP 분을 한번 직접 인터뷰해 보시는 게 어떨까 하고 저희 모시려고 하고 있거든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뭐야, 잭님 오시는 건가요?
잭?
네, 잭님이 오실
아이고.
오.
예정입니다.
아, 예, 아.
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상대팀에서 가장 거슬렸던 잭님 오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아.
아,
삼겹살집 위에 계속 계셔가지고 저희가 그니까요.
그니까요. 거의 건물주셨어요.
되게 빨리 배우셔갖고 거기를 공격했더라고 아시고.
네. 저희가 지금 자리를 이렇게 앉아 있는데 루밍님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이동을 하셨어요.
이 자리가 저는 맞는 자리 아닐까요?
저희랑 같은 팀이잖아 방금까지.
거라고 자기. 여기 그만둘 거라고 이제.
아, 저 언제?
<laughs> 그거 아니었군요.
아니, 저는 사실 저희 회사 측에서 지원을 하기 위해서 나왔거든요.
죄송합니다. 네.
저희가 사실 오늘 본부장님 만나뵈야 되거든요.
아, 네네네.
본부장님에 대한 정보를 저희가 지금 취합한 내용이 MBTI가 뭐였죠?
INTP다. INTP.
INTP. INTP 어떤 성격이죠?
냉정하고 성격 좀 그렇고 사회성이 좀 결여된.
그런데 본부장님 그 성함이 어떻게 된다고?
막 회의 때도 괴롭히고. 김명현 본부장님이세요.
와, 아까
이제 외웠구나.
아! 제가
아까
모르시더라고요.
언제?
네.
모르더라고. 아니, 저희가 그래서 본부장님 뵙기 전인데 힌트를 좀 주시면 저희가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본부장님 어디에 계신지 아시나요?
네, 제가 본부장입니다.
끊어가도 되나요? <laughs> 아니 근데 본부장님이 플레이를 하신 건 아니신 거죠?
제가 플레이를 했죠.
아까 그 잭이 본부장님이신 거예요, 그럼?
네, 제가 잭입니다.
아 그럼 이거 다시 인사를 좀 드려야 아니 본부장님이시 어쩐지 그럼
제가 아까 말 실수를 조금 드려.
아, 제가 인사 4번 했잖아요,
자리를 그쪽으로.
아니 진작 말을 해줬어.
그래가지고.
내가 INTP 얘기를.
아유.
아니 근데 저희가 진짜 모르고 말씀드린 게 본부장님한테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화살 계속 쏘시지 않으셨어요?
네, 화살을 좀 좋아합니다.
네.
아, 너무.
아.
근데 왠지 활 좋아하실 것 같은 게 아까 들어보시니까 우산을 또.
네.
본부장님이 우산 개발하라고 개발팀에 아까 그 기획팀장님이 너무 그 힘 좋으셨다고 그
어떻게 만들라고 하시게 된 거예요?
네.
우산 만드시면서 재밌으셨다고 그랬죠. 아까 그랬잖아요.
아, 너무 좋았다고.
아니 아까 힘드셨다 하지 않았나요?
아니 좋았다.
아, 너무 좋았다고 했어요.
아, 아니야, 좋았다.
아, 너무 행복했고.
뭐 제가 시킨 건 아니고요.
네.
저희가 요원을 세계관으로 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네.
네.
보통 이제 요원들 나오는 영화 보면은 뭐가 나옵니까? 특이한 아이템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아, 그쵸.
그 킹스맨의 우산
킹스맨. 아, 그 영화 보고 꽂히셔서.
조금 모티브로 삼은 거는 맞고요.
네.
저희 게임은 그런 특이한 아이템을 가지고 다니는 요원들이 싸우는 게임 컨셉을 만들고 싶어서 우산이라는 아이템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오. 아니, 이렇게 들으니까 이해가 되는데요? 우산?
그니까요.
쓸만한데? 네.
본부장님 저희 혹시 자맡대 아시나요?
네, 알고 있습니다.
오.
혹시 어떤 자맡대? 서든어택?
뭐 이것저것 다 자주 보는 편입니다.
아. 뭐 저희가 이제 베일드 엑스퍼트 가지고 뭔가 재밌는 컨텐츠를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요거 가지고 좀 인플루언서 매치를 만들어 보고 싶다.
네네네. 아, 네네네.
대회를 개최할 때 중요한 부분이 뭐죠?
상금이죠?
그쵸.
네.
그래서 저희는 상금이 크면 클수록 좋긴 하거든요.
그렇군요.
본부장님 혹시 생각하고 계신 상금 수준이 계실지.
보통 이런 대회를 하면 얼마 정도를? 2,000이요?
아!
<laughs> 아니 뭐 그 정도면은
아니, 이거. 아니, 몰래 알려드리고.
네, 그럼 바로 내일도 열 수 있어요?
뭐 좋죠. 그럼요.
그러면, 네.
뭐 2,000 정도면 충분히 지원해드릴 수 있습니다.
오, 아니 흔쾌히.
오?
아니 저희 사실 근데 4팀 정도 규모로 생각을 했거든요.
진짜요?
저희는 괜찮은가요?
아, 네네네. 그럼요. 부족하면 제 사비를 털어서라도.
기획팀장님.
합의,
그러면은 조금 부족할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러면 조금 추가를 해서 제가 순간적으로 2,000원 생각해보니까 적은 게 아니 왜냐면 인플루언서들이 경쟁하는데 2천만 원 상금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아, 안 적어요, 안 적어요.
그 유저들은 출시 이전에 얻어갈 수 있는 뭔가 경품들이 좀 있으면 예를 들면 뭐 넥슨 캐시라든지 뭐 좋은 어우
뭐, 포르쉐라던가.
뭐라고요? 아니, 큰일 날 말씀을.
아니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거 편집 부탁드립니다.
제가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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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벤트로 쓸 수 있는 것들이 좀 많이 있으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저희가 어떤 경품을 지원해드릴 수 있는지 제가 잠시 저희 한번 개발팀 분들과
아 예. 아, 많으면 많을수록.
아.
그리고 저희는 그 게임사 돈만 그렇게 안 하셔도 되는 게 본부장님 사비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네네. 아, 제 사비요?
네, 저희는 신경 안 씁니다, 진짜.
예, 사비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저희 와이프에게 좀 <laughs> 승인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개발팀 분들하고 회의한
아유, 네.
네.
다음에 와이프랑 회의하고, 네,
네.
아유,
네.
다시 한번.
기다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떤 물품 저희 준비돼 있죠?
아까 말씀 주셨던 것들은 기본적으로 준비는 좀 돼 있는 것 같아요. 맥북이라든가
아, 맥북 좋죠.
오, 맥북.
뭐 맥북, 아이패드를
아이패드?
오, 몇 대 혹시?
개수요? 상의해보겠습니다.
네, 개수 상의해야죠.
근데 사실 맥북 아이패드 한 대씩만 있어도
아니, 네. 끝인가요? 아, 이게 뭐 더 이것도 좋지만 막 예를 들어서 1등, 2등, 3등 이런 느낌도 있잖아요.
이벤트 하니까.
네, 뭐 승권이라던가 이게 되게 많거든요.
그쵸. 이런 거는 홍보팀에 계신 막 넥슨 상품권 뭐 이런 거 안 돼요?
사비로 또 하시면 되실 것 같은데.
제 사비는 이제 <laughs> 제 사비는 안 되고 이제 또 본부장님은 사비를 또 아까 쓰신다고 하셨으니까
네. 네.
그러면 저희가 넥슨 캐시 1만 원권을 100장
네. 와!
와!
지원해드리겠습니다.
좀 많지 않을까요?
300장.
아니,
300장은 너무 시청자분, 유저분들.
시청자가 몇 명인데 위협이 떨어져요.
그니까 내가 그래서 그래. 루밍님 그거 본부장님 앞에 계신데 그게 말입니까 그게.
그러니까
100장이면 넉넉하지 않나요?
VX 게임 타이틀이 달고 나오는 건데 안 돼, 안 돼, 안 돼.
기도 하고 하니까.
110?
300,
아, 300은 좀.
400.
<laughs> 협상 안 해보셨죠?
아, 이거 얘기하시면
<laughs>
끝이 나긴 났는 거죠, 이거? 계속. <laughs>
푸린님 던진 대로 한 300장 있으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no more 300장 지원해드리겠습니다.
아!
와!
잘했다. 아유, 300장만 하려고 했는데.
그니까요. 이거 일단 질러 보면 돼.
또 홍보팀에서 뭐 없나요?
뜨거운 박수 뭐 이런 거 해드릴까요?
뜨거운 박수. 아니면 참가라도 하세요.
저 사실 아까 상금 듣고 따로 말씀드리려 했거든요.
아, 그러면은 따로 연락합시다.
<laughs> 아, 여기 너무 공개적이니까 참가해주세요.
아, 그러니까 선수로.
네, 그럼요.
네.
어차피 뭐 상금 회사에 입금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Payback 아니에요? 받으면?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요약하면 2천만 원의 상금에 시청자분들에게 드린 상품은 맥북과 아이패드 한 대씩 있는 거고, 넥슨 캐시 1만 원권과 좀 추가로 부탁드리고 싶은 게 범용성 있게 좀 쓸 수 있는 상품권을 좀 추가해서 조금 진행을 하면 어떨까 하거든요.
아이패드. 네네네. 아, 네. 물론 가능할 것 같고요.
네,
지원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뭐 저희 게임을 위해서 도와주신다는데 뭐.
그러니까요.
나 오늘 흔쾌히 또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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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회의가 이렇게 쉽게 끝날 줄 몰랐는데
너무 호탕하세요.
그니까요.
사실 본부장님인 줄 몰라 뵈가지고 이게 실수한 게 아닐까 처음에 그 생각했거든요.
좀 실수 많이 하시긴 했거든요.
그렇죠?
제가 듣고 있었어요.
아니, 주셔가지고
앞에. 제가 갔을 때 딱 눈치채셨어야죠. 높으신 분 옆으로 딱 간 거잖아요.
몰랐던 거 아니에요?
저는 알고 있었죠.
아니, 이게 믿을 만한 사람이 하나도 없어 이래서.
와, 이거 알려준다고 해놓고서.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 우리 편이라 그러더니 저희가 이렇게 해서 넥슨 베일드 엑스퍼트 팀 만나가지고 게임도 즐겨보고 본부장님이랑 대회 개최 관련한 내용을 좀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드렸는데, 저희 일정은 3월 25일 토요일 오후 8시에 경매 방송을 진행할 예정이고, 참가 인원들에 대한 공개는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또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하신 이 두 분도 포함이 되어 있겠죠. 당연히 큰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